선생님들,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1일부터 시작될 노멀 2배와 25일부터 시작될 하드 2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바로 가시죠. 알아본다고는 했지만 그냥 부족한 장비와 엘레프를 캐는 것이 정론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그 부족한 재화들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파밍할 수 있을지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그런데 여러분, 블루아카이브에서 가장 많이 요구되는 장비가 뭐인지 아십니까? 모자? 장갑? 가방? 아닙니다. 바로 시계죠. 약 40명가량 되는 학생이 세 번째 장비로 시계를 요구합니다. 네? 헤어핀은 50명가량 되는 것 같은데 헤어핀을 더 파밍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수량만 놓고 보면 그렇죠. 사실 학생들이 제일 많이 달라고 하는 장비는 헤어핀입니다. 그러나 헤어핀과 시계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헤어핀은 5tier까지 올려도 체력과 CC 저항력만 올려주는 탱템입니다. 반면 시계는 크리티컬 관련 데미지를 왕창 올려주는 딜템이죠. 총력전에서 점수를 조금이라도 더 뽑고 싶다면 당연히 헤어핀보다는 시계를 먼저 파밍해줘야 합니다. 그럼 노멀 2배 하는 기간 동안엔 무지성으로 시계 파밍해줘야 하나? 그건 또 너무 극단적인 판단입니다. 적어도 첫 번째 장비인 모자나 신발 정도는 조금씩은 파밍해줄 것을 추천드립니다. 핵심 딜러들은 좋은 장비를 전체적으로 다 끼워줘야겠죠. 그러나 이 나흘이라는 기간은 생각보다 정말 짧습니다. 지금 일주일 동안 실시 중인 특별 의뢰 2배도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엄청 짧게 느껴지는데 4일이면 얼마나 짧겠습니까? 특히 AP 충전을 많이 하지 않는 유저일수록 더 짧게만 느껴질 것입니다. 그래서 AP 충전 횟수가 적은 유저일수록 더욱 짜임새 있게 파밍을 해둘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총력전을 대비해서 미리 해당 캐릭터들의 장비를 파밍해두는 것이 제일 좋겠죠. 만약 다음 총력전에 시로쿠로가 다시 나온다면 하루나나 치세, 이즈나 같은 아이들을 우선적으로 5tier 장비를 껴주면 되겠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공식적인 정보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미리 파밍해놓고 존버 타시면 되겠습니다. 장비만 파밍해놓고 시로쿠로가 확정이 나면 아까 말했던 애들을 끼워주면 되고, 혹시 시로쿠로가 아닌 다른 네임드가 올라온다면 그 네임드에 강한 학생의 장비를 올려주면 됩니다. 그럼 스테이지는 어디로 가면 될까요? 무조건 높은 지역으로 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3의 배수 지역, 3, 6, 9, 12 지역은 장비가 드랍되지 않기 때문에 패스하세요. 일단 첫 번째 장비와 두 번째 장비, 그러니까 모자, 신발, 장갑, 가방 이런 게 부족하면 무조건 13지역을 클리어해서 거기를 가십시오. 13지역은 얼핏 보기엔 5tier 장비밖에 안 떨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 서브 드랍으로 3tier 장비와 2tier 장비를 드랍합니다. 다만 똑같은 장비군들만 드랍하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3tier 시계가 없다고 13지역을 아무리 파밍해본들 어디에서도 3tier 시계는 드랍되지 않습니다. 다만 첫 번째, 두 번째 장비에 한해서는 2, 3tier의 하위 장비들도 드랍되죠.
그러니 4tier 장비가 부족하지 않는 다음에야 13지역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메인 드랍 아이템인 5tier보다 확률은 낮지만 요구되는 개수가 적기 때문에 돌아보면 비슷한 타이밍에 비슷하게 다 갖춰질 겁니다. 그리고 4tier 장비가 부족하다면 10지역이나 11지역을 도시면 되겠습니다. 10지역에서는 모자, 가방, 장갑, 신발 등을 파밍하시면 되고 11지역에서는 시계 위주로 파밍하시면 됩니다. 또 10지역, 11지역에서도 2tier 장비는 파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앤티크 자명종을 파밍하면서 2tier인 가죽 시계도 같이 파밍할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지금 현재 3tier 시계 장비가 부족하다면 이 악물고 8지역을 돌아야 하는 수밖에 없다는 건 함정입니다. 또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맨 왼쪽에 있는 아이템이 가장 드랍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추천 스테이지 아무데나 가시지 말고 필요한 아이템이 제일 왼쪽에 있는 스테이지를 골라서 가십시오. 예를 들어서 4tier 시계가 부족하다면 11-4 지역을 도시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두 번째에 끼는 헤어핀 같은 장비는 어떡하냐고요? 영원히 1tier인 채로 남겨둬도 되냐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부 탱커들의 핵심 아이템인 가방을 제외하고는 딜러들이 찍는 헤어핀 같은 아이템은 굳이 주력으로 파밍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다른 장비들 파밍하면서 모이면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딜러들의 두 번째 슬롯 장비는 딱히 누굴 먼저 올려야 한다라는 왕도는 없지만 주로 사용하는 캐릭터인 이오리나 하루나 히비키 같은 캐릭터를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간혹 딜탱을 서야 하는 아카데나 시로쿠로에서 잘 죽기로 유명한 치세 같은 아이들을 끼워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노멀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요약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으로는 하드 2배인데요. 하드는 물론 LF 파밍이 주목적이지만 장비 파밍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13-3 같은 지역은 drop LF가 이즘이다 보니까 아, 안 돌아도 되겠구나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5tier 신발과 모자, 가방이 드랍됩니다. 심지어는 노멀과 똑같이 3tier와 2tier 장비들도 떨어지죠. 그래서 무조건 돌아야 합니다. 같은 논리로 2tier 장비가 드랍되는 4, 5지역, 3tier 장비가 드랍되는 7, 8지역, 4tier 장비가 드랍되는 10, 11지역은 LF와 상관없이 아이템 파밍을 위해서 돌아줘도 괜찮습니다. 하루 3번밖에 못 도는 대신 장비 드랍률이 노멀보다 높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볼만 합니다. 여기서 드랍되는 장비도 2배니까요. 다만 1tier 장비가 떨어지는 1, 2지역은 1-3의 세리카나 2-2의 아카리 외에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인벤토리에 보시면 지금 1tier 장비는 썩어 넘칠 테니까요. 이 둘의 LF도 다른 지역에서 드랍되기 때문에 급한 게 아니면 스킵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남은 건 전술 BD를 드랍하는 3의 배수 지역인데요. 여긴 노멀과 똑같이 장비가 드랍이 안되고 전술 BD가 낮은 확률로 떨어지는데 이 확률이 정말 낮습니다. 여기서 전술 BD를 먹겠다 하는 생각은 어지간하면 안하는 게 좋아요. 그런 점을 감안하면 여기서 무슨 LF가 떨어지냐를 체크해보고 거를 곳은 걸러야겠죠. 당장 알아봅시다. 먼저 3지역, 일단 스즈미는 볼일 없고 하스미도 저같이 이오리 업진이 아니라면 파밍 안해도 됩니다. 시로코는 나중에 카이텐 총력전대 써야 하므로 파밍해 두도록 합시다. 다음 6지역, 역시 스즈미는 거릅니다. 피나는 비나 총력전대 좋기 때문에 6-2는 돌아둡시다. 6-3 준코는 이제 모모이 나온 마당에 쓸모없습니다. 안 가도 돼요. 9-1 아카리, 아카리는 그래도 요긴하게 쓸 때가 많습니다. 하드 2배만큼은 파밍해줍시다. 9-2 세리카도 아카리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폭발 총력전이 나왔을 때 얘네들이 잘 커있으면 엄청 든든할 겁니다. 9-3 시로코도 놓치지 말고 파밍합시다. 12-1 코토리는 안 가도 됩니다. 패스하세요. 12-2 유우카는 선택인데 수중에 호시노와 츠바키가 다 있다면 쓸 일 없다고 봅니다. 저는 패스할 것 같네요. 12-3 하루나는 필수입니다. 무조건 가야죠. 이상입니다. 이렇게 보면 하드도 정말 돌아야 할 곳이 많죠. 전부 다 돈다고 가정하면 한 지역당 180스테, 13지역까지 있으니 2340스테가 됩니다. 대충 계산기 두들겨봐도 거의 무조건 6충 이상은 해야 다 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 취사 선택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하드 던전에 관해 요약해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혹시 파밍에 관해 추가적인 질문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뿌바!